아,
아,
꽤 잘도 자르네.
<laughs> 그 말투 뭐야?
내 멘트 뺏지 마라.
<laughs> 오빠 로봇, 로봇 멘트, 로봇. 향 여기서 두 개 고르면 돼. 그만 들어.
신랑은 꾸민 게 없어, 이거.
평일에 맨날 놀았으면 좋겠다.
그러게, 진짜 맨날 놀고 싶네.
응.
아,
아. <laughs> 와, 이제 평일에 오니까 사람 없다.
응, 응.
뭐 오늘 빵 많아.
어, 이야, 원래 이렇게 많은 거야?
그런가 봐. 맛있겠다. 배고파.
배고파?
응.
아, 이쁘게 잘도 자르네.
<laughs> 그 말투 뭐야? 둘 다 되게 둥글둥글하다, 그치?
이거 어떻게?
부었어. 여보, 오늘 주말인데 뭐해?
야, 멘트 뺏지 마라. <laughs> 내 멘트 뺏지 마라.
<laughs> 오빠 로봇, 로봇 멘트, 로봇. 아, 웃겨. 여러분.
오늘 주말인데 우리 뭐해?
아, <laughs> 저희 오늘 뭐지?
우리 어디 가?
석고방향제 원데이클래스 들으러 가요.
어.
집 앞에 생겨가지고, 생긴 건가? 저희가 발견해가지고 예약을 했거든요.
이제 발견한 걸 수도 있고, 어.
근데 시간이 남아서 잠깐 코스트코 왔습니다.
음.
아, 기대돼. 기대돼.
엄청 배우고 싶어 했었잖아.
어, 나 진짜 그거 한 번 배우고 계속 배우자고 할 수도 있어.
어.
그 몰드 만드는 거 배울까?
계속 배워, 배우고 싶으면.
<laughs>
<laughs> 아예, 아예 원초적인 걸 배우는 거야?
어, 그거 재밌을 것 같아. 향 여기서 두 개 고르면 된대.
열어보고 뚜껑 열어서 맡아보시면 돼요.
네. 얘 두 개 할래. 귀여워.
응.
예. 몰드다. 우리 몰드.
응.
짱커, 짱커. 오!
뭐가?
어. 미니.
응.
네, 잼마 섞고.
오빠 완전 초집중한 거 아니야?
응. 어, 이거, 이걸 언제 넣어?
<laughs>
아, 그래서 잘 저어주시면 돼요.
네. 네. 어, 이쁘다.
오. 몰드를 탕탕탕 치면 밑으로 좀 이렇게 가라앉으면서 정리가 이렇게 돼요.
그만 들어.
얼마나 더 넣어야 돼? 더 넣어야 돼요?
꽉 차게.
채워, 네, 채우셔야 돼요. 이 미니 들어가는 게 오십 그램도 안 돼요.
아, 귀엽다. 이렇게 봐도 귀엽다.
응.
미니 미니.
인형 못 만드는데?
그냥 꾸미는 거?
이렇게 보시면, 음.
우와. 이런 느낌? 신랑 신부.
시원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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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좋아. 어. 귀엽다, 이렇게.
응. 어, 되게 쉽게 빠져.
오, 잘났어.
아, 원래 음.
귀여워. 잘 빼시는 거구나.
어, 그런 거 같아.
<laughs> 어, 잘났어.
뒤에 제가 사포로 조금 밀어서 깔끔하게 해드릴게요.
네, 네. 이 왕 리본하고 장미 달고 진주 목걸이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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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부의 상징.
<laughs>
그리고 왕관. 아, 어떻게 미쳤다. 난 완성이야. 이렇게 두 개. 어, 귀여워. 여긴 이 색깔. 아, 진짜 너무 귀여워. 귀염이야.
<laughs>
신랑은 이렇게.
응.
이 신부랑 써봐야 돼.
신랑은 꾸민 게 없어, 이거밖에.
신랑 원래 단출한 게 예뻐. 아, 예쁘다. 마스크 낀 거 너무 귀엽다.
그래.
이건 트리. 이거 냄새 장난 아니다.
그지? 이게 상자 닫아놨는데도 냄새가 많이 나더라고.
어, 막. 그니까. 아, 우리, 우리 아이들. 내 새꾸, 너 새꾸. <laughs> 여기 놔두자.
그래.
이렇게 놔두면 되겠다. 너무 예뻐!
<laughs> 진짜 이쁘다.
어, 현관의 마스코트야, 마스코트.
어.
이 미니미는 내 방에 그냥 놔둬야겠다.
<laughs> 어, 이쁘다. 잘 어울린다. 이 쬐끄만 것도 완전 귀여운데?
그러니까, 안녕.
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.
앞접시 할 만한 거 좀 갖고 올게.
네. 음.
맛있어?
음.
고객님, 매장에 설치된 손소독기 등으로 개인
오빠 이거 봐.
예쁘다.
위생관리에 적극적인 협조 부탁드립니다.
어, 예쁘다, 이거.
이거 하나 살래?
이것도 예쁘지?
이렇게 두 개 사.
아니야. 씨, 왜 이렇게. 아까 텀블러 사온 거. 오빠 이것 좀 까줘.
어, 네, 열어줄게.
응. 이거랑 트레이더스 간 김에 이거 두 개 샀거든요. 이거 엄청 맛있어요. 그지?
응.
이거 뭔가 좀 어니언 베이글에 치즈 겁나 많은 것 같고, 이거 도나스는 예전에 먹었던 그 불량식품 맛인데?
응. <laughs>
<laughs> 어쨌든 이거 엄청 맛있어요. 좀 약과 느낌?
어.
음, 그런 느낌이에요. 깠다 깠다. 어, 이거 나 이거 텀블러 이거 갖고 싶었어.
갖고 싶었어?
어, 그 예전 다른 나라 엠디일 때 지압.
음.
색깔 이쁜 것 같아.
여보가 좋아하는 색이네.
음, 개태어.
어. 딱 봐, 봤어.
응. 히.